폐광지역의 과제와 대책을 점검하는 기획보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석탄산업이 사양길로 접어들자 정부는 폐광지역 회생을 돕기 위해 폐특법을 만들어 강원랜드를 세웠습니다. 강원랜드는 이십 년간 지역 개발의 마중물 역할을 했지만 카지노를 제외하면 성과는 주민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백운산 자락에 위치한 화절령, 옛 석탄 생산지인 영월 중동과 정선 사북, 고안 지역으로 갈라지는 운탕 고도입니다. 주변 탄광에서 캔 석탄들은 차에 실려 이곳을 거쳐 운반됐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다가 미군들이 남겨진 그 차량으로 해서 그걸 개조를 해서 무연탄을 생산해서 이쪽으로 운반을 했지요.
화절령에서 정선 사북 쪽으로 향하는 산길을 따라 걸어 내려갔습니다. 정선군 사북읍내로 이어지는 운탕 고도를 걷다 보면 이렇게 석탄 광산에서 버려진 경석 더미들이 여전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강원랜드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강원랜드는 폐특법의 근거에 세워졌는데 지난 이천 년 스몰 카지노를 먼저 개장했습니다. 현재는 협력업체를 포함해 오천 명 넘게 일하는데 연간 매출액은 일조 오천억 원 정도입니다. 카지노 이익금 일부는 폐광기금으로 조성해 매년 강원도와 해당 시군에 천오백억 원 안팎을 지원합니다. 또 시군별로 지역 사업을 선정하고 십 년 넘게 수백억 원 이상씩 투입했습니다. 그러나 사업 성과가 저조하고 제대로 추진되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태백과 영월의 자회사는 대체 사업으로 전환했거나 이제 전환을 추진 중에 있고요. 삼척의 하이원 추추파크 같은 경우는 주변 관광지와 연계한 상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서 경영 수지를 개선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폐광지역 경제도 강원랜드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실정입니다. 여기에다 강원랜드가 지금까지 폐광지역에 낸 돈보다 정부에서 걷어간 돈이 두 배 이상 많아 불만이 끊이지 않습니다.
시라든가 강원랜드가 제 지역에다가 저, 그 많은 사업을 전개했지만은 주민들에게는 피부로 와닿는 사업이 이루어지지 못했다.
강원랜드의 그 자율권을 그 묶어놔갖고 못하는 현실적 한계는 있지만, 있지만 과연 강원랜드가 지역과 상생한다는 그런 의지가.
반면 강원랜드의 역할과 주민 인식에 변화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광산에 의한 광산도시에서 강원랜드에 의한 강원랜드 도시가 아니라 강원랜드 이상의 그 무엇을 만들어내는 것이.
폐광기금을 내는 그런 기업으로서 자기가 성장을 해야 될 것이고요. 산업적으로. 그리고 주민들은 거기서 마련되는 폐광기금을 좀 더 주민 생활에 밀착된 방식으로 써야 되는.
폐광지역 개발의 마중물인 강원랜드 설립 이십여 년, 아직도 폐광지역엔 강원랜드만 홀로 우뚝 서 있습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